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주말에는 좀 하락세가 깊어지더니 월요일날로 넘어가면서 미온적인 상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투자를 하시면서 어린 친구들, 여기 기사에 나왔듯이 아마 저도 이런 이제 이 기사에 나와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이제 기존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십 대에서 이제 삼십 대 초 정도, 삼십 대 중반 넘어가면 세상 보는 시야가 조금 달라지긴 해요. 직장 생활도 좀 하고, 그리-, 뭐 그러다 보면 또 이제 사십 대가 되면 또 세상 보는 시야가 또 달라지고, 근데 여기 보면 이십 대는 원금 회수, 탈출, 지금 현재 상황을 이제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 대 친구들은 이제 제가 가만히 보면은, 그러니까 오늘, 오늘 내일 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본인이 원효띠라고 착각을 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마진에 손을 대겠죠. 예. 그러다가 이제 몇백만 원 있는 것도 다 잃고, 어? 남 욕하면서 이제 떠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을 텐데, 여기 보면 상대적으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투자를 지금 확대하고 있다. 어, 이런 불안정한 시기에 이분들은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 확대를 지속적으로 할까? 과연 승자는 이십 대가 될 것인지 사십 대와 육십 대가 될 것인지 결론은 분명히 나겠죠. 자, 어쨌건 기사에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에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서 이제 퍼즐을 맞춰서 결론을 지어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저를 이제 음모, 음모론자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개중에 있으니, 근데 이거는 잘 모르니까, 예? 저런 사람에 관해서 이제, 그리고 세상에 관해서 아직 잘 모르니까 이제 이런 말을 하는데, 이, 이런 게 음모가 아닐까? 이런 게 다 배후 세력이 없을까요? 세르비아 간 테라 권도형 다시 추적 피해 마피아 국가의 숨나. 인터폴은 지금까지 뭘 하고 있나? 인터폴이 진짜 실제로 권도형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잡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잡지 않는 걸까요? 분명히 단어의 명확성을 구분을 해야 돼. 음. 사실 지금 현재 버-, 가상자산 시장에 벌어지고 있는 핵심 이슈가 있죠. 쟁점이 있죠. 거기에 여러 가지 엮여 있는 것도 사실은, 예, 이거예요. 테라 루나. 예. 근데 센스가 있는 사람은 아마 인지를 할 거고, 센스가 없는 사람은 아마 인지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루나 빗썸 위믹스 이월 이십오일 날 이런 뉴스가 났어요. 쏟아지는 코인 사태에도 검찰 수사 난항. 자, 이것도 이제 보세요. 왜 검찰은 수사를 깊이 있게 직진하지 않을까. 그리고 되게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위믹스도 그랬었고 빗썸도 마찬가지고 특히 이제 루나 같은 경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 한번 해보세요. 짜잘짜잘하게 사기치는 인간들 있죠. 이 코인 시장에서 다단계로 해가지고 이제 어르신들, 그런 사람들은 구속돼요. 예. 근데 왜 여기 관련한 사람들은 대놓고 어떻게 보면 통수를 쳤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냥 버젓이 본인의 행위를 현물경제에서 할 수 있을까? 이게 과연 진짜 음모일까? 모르면은, 에? 이 모르죠 이거. 에? 이 구조를 모르면은 그냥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음모론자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세 발의 피야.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르는 이 세상 돌아가는 거에 관해서 나는 똑똑한데 모르는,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게 뭐냐면 이 금값 있죠. 금값, 금가격, 은가격 뭐 이런 것들. 이것도 만약에 이 시장이 정상적인 자산시장이라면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벌써 수년간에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금 가격은 왜 올라갈 듯 하다가 내려가고 올라갈 듯 하다가 내려갈까요? 은 가격은 더해요, 이거보다. 근데 이것도 사실 다 거대 금융 세력이 개입이 돼 있어요. 예. 제가 말씀드리는 이 거대 금융 세력이 누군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누구나가 다 아는. 왜 이렇게 이럴까? 자, 네, 이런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가오는 에프에스비는 아이엠에프 종합보고서를 기반으로 하는 글로벌 암호화폐 규칙. 인도는 지이십 회의 후 말합니다. 지이십가 의장국, 의장국이 됐고, 서서히 인도의 베일에 가려진 인도의 경제가 서서히 수면 위로 부상하고 있는 현재의 와중. 아직 한국에 있는 대중들은 유튜브, 조튜브나 아니면 뭐 일부 유튜버들이 인도에 가서 여행한 것만 보고 모든 것을 다 수박 겉핥기식으로 판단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있죠. 네. 근데 나중에 이천삼십 년이 되면 분명히 깨닫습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대중은 항상 한 발 늦어요. 네. 위믹스도 사실 다 보여주고 있었어요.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기사로 이미 사실은 재상장 할 거라는 시그널을 몇몇 가지 던져준 게 있었어요. 장현국 기사를 과거 거를 찾아보시면. 근데 눈치를 못 챈 사람들이 이제 통수를 맞았던 거고, 지비티씨 승인은 투자자들에게 이십억 달러를 되돌려 줄 수 있다. 그레이스케일 씨이오. 예. 지비티씨가 spot 이티에프로, 예. spot 이티에프로 전향된다면 뭐 이런 기사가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하는데, 과연 디씨지의 미래는 어떻게 되고 베리 실버트는 실제로 파산해서 자살을 할까? 예, 누리꾼들 말대로. 과연 바이낸스는 어떻게 될까? 코인베이스는 과연 향후에 어떻게 될까? 자, 저도 이제 궁금해지네요. 점점 점점. 근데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뭐 깊게 얘기. 자, 에프티엑스 일본 자금 전액 인출 허용. 사용자는 탈출에 뭐 기뻐. 그래서 이것도 참 이 진짜 짧은 뉴스인데 이 비하인드를 보면 참 재미난 그림이 있어요. 사실은 이 다 디씨지 하고 다 관련 있거든요. 이것도. 이건 논리적으로 이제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건 아는 사람들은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참 텍사스는 보이죠? 바이낸스 유에스 거래 뭐 반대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육 개월 동안은 뭐 이도저도 아닌 프로세싱이 진행될 거야라는 뭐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는데 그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저한테는 좀 약간 깊숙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이 기사를 코인텔레그래프에서 읽어보시면 아마 감을 잡으실 거예요. 이 육 개월이란 기간을 두고. 자, 그리고 현대차 긴장, 중국 일 위 전기차 한국 온다, 비와이디, 에스유브이, 아토 쓰리. 제가 과거에 유튜브 영상에서 비와이디가 중국 내에서 테슬라를 어느 순간 넘어갈 거라고 예측을 했고 실제로 넘어갔죠. 물론 그거는 중국 내수니까. 근데 제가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도 비와이디가 결국에는 테슬라를 넘어설 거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드디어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해요. 한국으로 넘어옵니다. 중국 전기차 일 위 비와이디 올해 하반기 한국에 진출한다. 한국에 이거는 국내 뉴스니까 이렇게 나온 거지. 이 유로존에도 진출하고 북미에도 진출하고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일본에도 아마 비와이디가 들어갈 거예요. 예. 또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 중국을 막 이렇게, 근데 흑백 논리로 이 경제를 분석하면 여기서 통수를 많이 당해. 그리고 나한테 내가 생각해서 숫자적으로 어떤 수치가 더 객관화돼서 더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지에 관해서 파악을 하고 거기에 스트림, 그러니까 포커스를 맞춰서 내가 진행하는 방향과 동조화시켜서 결론안을 도출하는 그런 게 네? 진짜 그거지. 뭐 개인들은 여기다가 이제 뭐 이념이나 뭐 이런 거를, 그러니까 개인이 원하, 원해서 되는 게 있고 원하지 않아, 않는다고 진행되는 게 뭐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내가 좋다고, 내가 싫다고. 그러니까 그런 게 의미가 있을까요? 제이피모건이 블랙락이 중국을 싫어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할까요? 그냥 어디까지나 이득이 이득. 응? 개인들은 미디어를 보고 이렇게 저렇게 동, 동화돼가지고 본인한테 실질적으로 뭐 어떤 어, 불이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동화돼서 세뇌가 되죠. 예, 보통 사람들이 이제 주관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많은데, 예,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여기 보면 비트코인 이외에 crypto 산업은 모든 것이 증권이다. 그래서 에스이씨의 규제에 의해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 이분은 이제 비트코인만 투자를 하니까 저기 비트코인 글로벌 통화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유일한 암호화 자산이 될 거다라고 이제 이분이 이제 말씀하시죠. 게리 겐슬러는 모든 가상자산 시장의 행위에 비트코인만 상품이고 나머지 모든 것들은 증권이야. 그래서 다 배제해야 된다고 하는 그 말에 관해서 마이클 세일러가 백 퍼센트 그냥 accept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꼰대 같은 사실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알면서도 이렇게 얘기하는 건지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건 이것도 결론이 분명히 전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의 모든 과정들이. 입주 대신 출퇴근, 외국인 가사 도우미 개방. 슬슬 이제 인구가 감소하고 있으니까 이런 얘기가 슬슬 나오고 있네요. 우리나라도. 과연 어떻게 될까? 과연 뭐 국민연금 파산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현재 와정, 와정 중에, 그리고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와중 중에 이런, 이런 얘기, 뭐 이민 전면 개방, 자, 이게 과연 얼마나 도움이 돼줄 수 있을까? 국민연금을 적절한 시기까지 파산을 안 하게 하는데 얼마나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궁극적으로. 예. 모든 선진국들이 가지고, 우리나라는 선진국은 아니지만 모든 인구 감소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문제죠. 자, 북미도 마찬가지고 유로존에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선진국이라고 하는 프랑스 대표적인 뭐 그런 국가들 외에 뭐 벨기에라든가 스웨덴이라든가 모든 국가들이 똑같이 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다. 제가 신흥국하고 이제 대비해서 항상 이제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삼각김밥으로 버텨 오마카세 간, 간다. 뭐 초저가 아니면 초고가, 소비 양극화, 점점 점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이렇게 딱 구분해가지고, 응? 여기는 중산층 지대가 사라지고 여기 극빈층, 여기는 엘리트를 넘어서, 여기는 부자가 아니라 엘리트를 넘어서 초극상 엘리트. 예. 그래서 이 지대가 서서히 이 중간지대가 사라지는, 그러니까 물건도 그렇게 되겠죠. 진짜 고급 승용차, 오억 원이 넘는 고급 승용차, 수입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현대자동차에서 향후에 아마 그런 자동차도 뺄 수도 있어요. 오억 원 넘는 거. 그 싼 거는 엄청 싼 거. 예, 싼 차들. 그런 차들 빼겠죠. 중간지대가 사라지고, 그리고 차를 나, 나중에는 차를 소유하는 게 굳이 의미가 있을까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순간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아이엠에프 세계경제 분절화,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분절화 돼가지고 선진국, 그리고 여기는 중국을 위시해서 인도, 러시아, 오페크, 브릭스 이렇게 양, 양립됐죠. 지금 분절화돼서 인프라망도 이렇게 가져가고 이렇게 가져가고, 과연 이천삼십 년까지 어떻게 될까? 네, 아이엠에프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죠. 지디피 손실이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를 것이다. 이런 얘기. 이 게임에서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만약에 마이너스 몇 프로가 넘어 오 퍼센트가 넘어간다면 그것은 이 두 개 진영 중에 어디에 마이너스적인 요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만들어낼지 이미 정답은 나와 있어요. 제가 오 년 전부터 이미 예견했던 거예요. 지금 이제 뭐 오늘 내일 하는 경제학자라는 사람들은 지금 얘기를 하겠지만, 디스인플레이션 아직 일러, 연준 추가 긴축 공포 확대, 뭐 이런, 이런 얘기. 그래서 빅 스텝 영 점 오 퍼센트구나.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 퍼센테이지가 이십칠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 예, 이런 얘기들. 이런 얘기가 아마 진짜 금리 인상 삼월 중순까지 금리 인상하기 전까지 계속 시장을 교란하면서 시장을 그냥 박스권에서 계속 오라, 오락가락하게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폭등한다는 사람 말도 틀리고, 그리고 여기서 폭락해서 비트코인이 만 오천 달러, 예, 간다고 하는 사람들 말도 틀릴 가능성이 높아요. 오락가락하면서 사람들 진을 한동안 뺄 가능성도 높다라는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 이번 금리 인상 전까지만 내 돈 빼겠다 불안했던 새마을금고 뭐 이런 얘기들, 이게 현실화될 가능성도 있죠. 특히나 이제 밑에 저축은행들부터 해가지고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겠죠. 이게 이제 건설사들하고 이제 엮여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 뭐 실제로 이게 뭐 불안한 어떤 그런 상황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미디어가 만들어낸 것 같진 않고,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시면은 그냥 국민이나 신한이나 뭐 요 정도, 예, 요, 요 정도는 좀, 근데 뭐, 예. 러시아 떠난 삼성, 현대, 빈자리, 중국, 샤오미, 지리가 메웠다. 이 사람들은 본인들만의 네트워크를 이미 형성을 했어요. 뭐 여기 사우디도 아마 포함되겠지만, 뭐 브라질, 뭐 이런 데들 아시겠지만, 뭐 오페크랑 브릭스 국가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이 구조가, 이 거버넌스가 달러를 기축으로 사용해서 여기서 회전을 시키냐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확실한 목적, 딱 이거죠. 이 그림이죠. 사실 이 그림을 계속 그려나가고 있던 거예요. 한전 가스공사 최악 경영난, 커지는 전기 가스료 딜레마. 이월 이십칠일 날 또 반복적인 기사가 계속 나오네요. 그리고 이, 이 요금을 아마 관리비를 지금 내야 될 거예요. 관리비. 그러니까 관리비가 많이 나왔는데 이, 이 뉴스를 보면 살짝 눌러주는 그런 게 있는데 이 기사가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나온다. 예, 이게 장기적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쌓인다. 민영화, 예, 공공요금 대폭등, 실질임금 감소, 이거죠. 하이퍼 인플레이션, 예, 그쪽으로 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계속 반복적인 뉴스에서 막 여러분들 뭐 지루해가지고 지금 어, 이탈하시는 분들도 이, 있으실 텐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것도 또한 뭐 내 팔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운이, 운이라는 게 적정한 타이밍에 지나갈 때 그것을 알아채는 사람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어, 나한텐 내 인생에 세 번의 운이 여태까지 없었는데. 예. 근데 이미 다 지나갔을 분들도 있을 거고, 앞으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도 아직까지 두 번이 더 남은 분들도 아마 있을 거고. 예. 근데 그거는 자기 자신이 제일 잘 알아요. 자, 그럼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 상황일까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모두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